글램핑이란 glamorous 환상적인 캠핑 캠핑의 합성어로 캠핑의 자연 친화적인 면과 편안한 휴양지에서의 휴식의 조화를 추구하는 여행 스타일을 말합니다. 기존의 텐트나 캠핑 카라반보다 더욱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숙박시설을 제공하여 자연과 함께한 여행을 좋아하지만 조금 더 편안하게 즐기고 싶은 이들에게 적합한 여행 스타일입니다. 글램핑 숙박시설은 텐트보다 크고 공간 활용이 효율적인 조그마한 하우스, 티피, 오두막, 그리고 캠핑 카라반을 리노베이션한 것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또한 불편한 캠핑의 흔적인 아웃도어 샤워나 화장실 대신 개인 욕실과 욕조, 그리고 완비된 주방과 세탁기 등을 갖춘 숙박시설이 대부분입니다. 글램핑은 유럽과 미국에서 먼저 인기를 얻기 시작했으며 현재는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리고 유럽 지역에서 인기가 매우 높습니다. 최근 몇 년간 코로나십구로 인해 해외여행이 어려워지면서 글램핑 업계에서도 호캉스나 미니멀리즘 여행 등 국내 여행 수요가 증가하면서 글램핑 숙박시설이 국내에서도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